물세례와 불세례. 마태복음 3장 11절 12절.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가문 있는 집안에서 태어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태어남은 천사에 의해 미리 알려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는 빈들로 나가서 생활했습니다. 그는 빈들에서 야생꿀과 메뚜기를 먹으며 살았습니다. 그가 빈들로 나간 것은 어떤 사실을 외치기 위함입니다. 그는 사람이 없는 광야에서 외쳤습니다. 그가 광야에서 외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그는 구약의 엘리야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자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임을 나타내며 빈들에서 외쳤습니다. 그가 광야에서 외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그는 구약의 엘리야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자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임을 나타내며 빈들에서 외쳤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람이 전혀 살지 않는 곳에서 외치는 이 사람의 외침이 전국에 울려 퍼졌습니다. 11절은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세례를 받아야 죄 사함을 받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회개했다는 표시로 세례를 받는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물로 세례를 준다는 말은 물로 죄를 씻어낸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말입니다. 요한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은 뒤에 오실 분을 소개하기 위함입니다. 요한은 이분에 대하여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라는 말은 나보다 권세나 권위가 더 높으시다는 말입니다. 요한은 이러한 그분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샌들을 신고 다녔습니다. 당시에는 신발을 신다가 들고 다니거나 또는 신발의 끈을 매거나 풀어야 할 일이 있을 때에 이방인 종이 이 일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요한은 이와 같이 자신은 이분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기 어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요한보다 앞선 분이십니다. 비록 요한이 6개월 전에 태어났지만 이분은 요한보다 먼저 계신 분입니다. 그렇다면 이분이 요한보다 먼저 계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분이 오셔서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이에 대하여 요한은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라고 말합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불로 세례를 준다는 말은 실제로 불로 세례를 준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상징적인 말입니다. 여기서 성령과 불은 서로 묶여있는 말입니다. 이 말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의 모습을 불로 표현한 것입니다. 여기서 불이란 성령님께서 죄를 사하시기 위해 오셨다는 사실과 또한 성령님께서 주시는 세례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 이러한 성령님의 세례가 베풀어지는 것일까요? 성령님의 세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 모두에게 베풀어집니다. 따라서 성령 세례를 받으면 그리스도의 몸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에 대하여 하시는 말씀이 12절입니다. 12절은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고 말합니다. 12절 뒷부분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즉 자기의 알곡들은 곡간에 들이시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며 회개치 않는 사람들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는 사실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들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게 되면 증거가 나타납니다. 그것은 희락과 화평입니다. 여기서 희락이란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화평이란 자신의 생각이나 환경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희락과 화평이 없다면 성령님께서 안에 계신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사람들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답게 삶의 열매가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요 왕이라는 사실을 삶 속에서 드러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며 그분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할 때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다운 모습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